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광수입니다. 새벽 5시고요. 부뚜안에서 자깅하는 건 처음입니다. 부뚜안 가끔씩, 예전에 그 팬데믹 전에 가끔씩 공항 이용 때문에 오고요. 활발하게 왔던 때는 코코넛 때문에 공장이 부뚜안에 있어가지고 자주 왔었습니다. 이건 제가 연락을 취해놨는데 코코넛 회사에 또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지금 하는 사업은 아닌데 혹시나 보시는 분들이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코코넛 공장에 방문해 볼 예정입니다. 아, 스포츠 스타디움이 있네요. 아, 그래 이상한 사람들이 반대편에서 우르르 많이 뛰게 하더라. 세상 다니다 보면 뭐가 다 있어. 그냥 이게 시설이 있죠. 딱 필리핀 시골스러워서. 그렇지. 아, 그래. 그래서 이 세상은 돌아가는 거야. 세상 다니면서 깨달았다는 뭐 유치하고 좀 배워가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. 가방 하나 메고 다니면 옷까지 넣고 그날 그날 빨아가면서 돌려가면서 입어보면 진짜 왜 이 많은 것들이 미니멀 또 경험해 본 사람들이 이 무소유라는 것을 약간 제가 뭐 좀 공부 아니고 알아봤는데, 무소유는 안 가지는 게 아니라 집착하지 않는 거라더라고요. 집착. 가질 수도 있고 다시 놔줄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. 인생이라는 것이 그런 거라더라고요. 제가 이제 느끼면서 야, 이게 뭐지 하면, 저는 먼저 제가 이제 좀 제 방향이 성공을 할 것이다, 이렇게 하면 뭐가 할 것이다, 이렇게 해서 조사 혹은 공부를 하고 이 방향을 잡아가는 게 아니라 제 나름대로 먼저 방향을 만들어서 가면서 느끼는 게 있을 때 저는 찾아봅니다. 도서관에 가서 책을 보든 요즘에는 바로 핸드폰에서 유튜브로 보면, 아, 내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. 제일 제가 와, 성공하는 사람들이 하는 세 가지라는 그 동기부여 영상을 봤어요. 거기 보면 금연, 다이어트, 공부. 와, 그걸 내가 다 하고 있다는 거야. 뭐 이거 뛰면은 당연히 뭐 다이어트 되는 거고 음식 조절을 하죠. 예, 이 몸이 무거우면 다니기 힘드니까 일 때문에. 그리고 당연히 공부해야 되고 일기 쓰고 영어 공부, 또 제가 노년에 저를 좀 노년을 아름답게 보내려면은 스페인 말을 배워야 한다. 그래서 스페인 공부도 하고 있고 스페인어 공부도 하고 있고, 예, 필리핀 비사야가 스페인 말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거의는 아닌데 이 스페인 말 들어보면 와, 제가 민다나오 이쪽에 이 비사야를 배우길 잘해서 금방금방 이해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영상 편집을 하면서 이 바빠요. 이게 보통 바빠. 짬 시간에 이 하는, 야, 진짜 잘한 게, 이게 내가 구독자 뭐 이런 거 때문에 한 게 아니지만 공부를 하게 돼요. 이 정보를 헛되게 한 번 더 찾아보는 거죠. 내가 내 피셜 경험적으로 알고 있던 그 정보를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재확인하는 겁니다. 예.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편집하면서 제가 이 유튜브 보는 분들이 어찌 보면 consumer, 소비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자가 요구하는 것이 뭐지? 뭘? 트렌드, 이 흘러가는 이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, 아, 이게 굉장히 빨라요. 이 팬데믹 전후로 나뉘면서 팬데믹 중간에 했던 사람들, 그리고 초창기에 유튜브 했던 사람들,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컨텐츠의 컨셉을 어떻게 잡았냐면, 길게 가는 겁니다. 예, 단기전으로 하는 그런 컨텐츠가 아니라 진짜 내 퍼스널 브랜딩, 내를 뭐고 상품화 시켜가지고 쭉 이렇게 많은 분들과 공유해서 가는 그런 걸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제가, 예, 이게 구글이 보통 회사입니까? 이게 그냥 돈 주겠어요? 보통이 아닙니다. 그냥 돈 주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서서히 이 하는 분들을 노예에 만드는 겁니다. 그런데 저는 반대로 구글을 이용하는 거죠. 좋죠. 예, 홈페이지 만들려면 돈 드는데 돈 안 들이고 조금조금만 하면서, 예, 이제는 유튜브로 시작해가지고 진짜 공중파 스타 혹은 진짜 스페셜한 컨텐츠, 획기적인 엽기적인 거 아니면 한 방에 떠가지고 유튜브를 해서 돈을 수익을 창출하겠다는 거는 굉장히 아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섣불리 덤벼들었다가는 괜히 안 한 것만 못하고 괜히 찝쩍거리고 하다가 그만두면 부끄러울 수도 있고 하니까 신중해야 됩니다. 예.
그냥 되는 게 아닌데 결정을 잘해야 돼. 저도 제가 이 또 외국에 다니면서 필리핀을 중심으로 해서 다니면서 또 제 하는 업이 있으니까 유튜브를 하지. 제 50대 뭐 다 늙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없고 유튜브 하면 뭐 누가 봐주겠습니까? 그 뭐 몇천 명 보고 몇만 명 봐가면서 그 획기적인 거 이거 다 저것 다 한번 손댄 거 하긴 하는데 수익도 없고 괜히 자기 사생활만 까발리가 보여주면서, 예, 또 중간에 또 어정쩡하게 몇만 몇십만 되면 이 그만두기도 그렇고 괜히 뭐 단습받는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게 이 또 유튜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예, 젊은 분들 한번 해볼 만합니다. 제가 제일 살면서 별로 상대를 보고 부럽다고 생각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요즘 그 젊은이들 그 외국 나가서 전 세계 다니면서 특히 그 러시아 가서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러시아 말 잘해. 예. 야, 그 굉장히 당당해요. 자신감 있는, 자신감 뿜뿜. 그 친구 봤을 때 또 다른 분도 몇 분 있어. 젊은 분들. 야, 그 속에서 내가 이 가방 메고 다니는 사람 중에 최고 고령자 같는데. 예, 그래서 저도 제가 제 컨텐츠에 저 또 앙헬레스 출장 갔는데 그 뭐 반문화 그런 것도 아닌데 갔는데 조회수가 그때 그 유튜브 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. 뭐 2주 됐나? 조회수가 뭐 지금 3만 4만 되더라고요. 예, 저도 압니다. <laughs> 조회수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는지. 필리핀 다니면서 이 출장 다니면서 다 술집 있고. 근데 <laughs> 나는 내 인생의 일기장이고 이 아빠가 이 외국인이 우리 애들이 이 한국인 아빠 이 외국인이 이거 봐라. 이 얼마나 세부에 있는 행님 아저씨하고 다니면서 이 개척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들 보고 그 아이들한테 조금이나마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고자 제가 했던 것이고, 또 저는 먼저 경험했던 것만 소개하고 싶어요. 내가 뭐 책 보고 뭐 내가 경험도 뭐 이렇게 공부해가 그런 게 아니고, 내가 여기 필리핀에서 진짜 뛰다니면서 했던 거.
그런 것들, 예, 저도 다니면서 야, 이거 망하면 내가 하는 거 이거 안 되면 최소한의 돈으로 어떻게 살아야지, 그런 거 생각 많이 해둔 게 있습니다. 지금 이 일이 잘 되니까 그러한 것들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도 하고, 이렇게 하면 좀 뭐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빨리 좀 시행착오도 덜 할 수 있고 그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. 예, 저는 그거 소개하는 것들은 예전에 제가 경험하였던 것들, 제가 검토하였던 것들, 그런 것인데, 이번에 부투안에 와서 가는 그 코코넛 회사도 한국에 있는 제 회사 이름하고 똑같습니다. 사자 뒤에만 틀립니다. 저는 트레이드 필리핀, 나는 쓰리킹스 코리아, 저는 쓰리킹스 그 의미가 저게 뭐냐면 그 사장 이름이 롤란도인데 아들이 3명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아들이 3명이라서 좋다 그러면 이름 똑같이 하자. 니탕 내탕 아들이 서인께네 나도 네 회사 이름 마음에 든다. 내가 해도 괜찮겠나 하니까 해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하고 이제 저도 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코코넛 수술 그만두고 지금 한 6년 만에 연락을 했어요. 이메일로. 아, 반갑다면서. 그래 내가 한번 여기 부투안 온 김에 너네 회사 가서 인터뷰도 하고 촬영 좀 해도 되겠냐니까. 아, 좋다고 온다고. 니 잘 지내나. 그렇게 해서 오늘이나 아니면 내일 스케줄 봐서 예, 가보려고 합니다. 아따, 즐겁게 10km 다시 되돌아오는데 1km 걸었고 한 11km 넘게 한 것 같습니다. 상쾌합니다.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십시오.